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가천대학교 체육학과 십칠 학번 이재욱.
저는 체육학과 십팔 학번 이지수입니다. 일, 이 학년 때는 거의 실기가 조금 반 넘게, 전공 반 넘게 차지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삼, 사 학년 올라가면은,
저는 삼 학년 이 학기인데 지금 실기 수업이 하나 있고 나머지는 다 이론이에요.
그리고 사 학년 때는 거의 실기, 실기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 일, 이, 삼 학년 때 못 들은 거를 듣는 사람도 있는데, 근데 교육과정에는 없어요. 네.
네.
<laughs> 이게 체육교육학과는 말 그대로 이제 선생님 되려고, 그래서 이제 체육교육 위주로 그 임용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위주로 많이 배운다고 들었는데, 저희는 이제 체육학과다 보니까 그냥 체육에 대한 전반적인 실기도 배우고 마케팅부터 시작해서 뭐 트레이닝, 뭐 운동 처방 이런 거 여러 가지 배우고 있어요. 성적
근데 이거 말하면은 좀 <laughs> 민망한데?
<laughs> 민망한데? 근데 진짜 이게 실기랑 그러니까 딱 이게 반비례한다고 보면 돼가지고, 실기를 많이 잘하면은 성적이 조금 낮아도 이게 들어가기가 편해요. 아무래도 실기 배점이 있다 보니까. 근데 이제 또 공부를 많이 잘하는 친구인데 실기를 못한다. 그러면 또 이제 실기 잘하는 친구보다는 학교가 낮아지고.
전 둘 다 잘했어요.
성적이요?
저는 수시로 들어갔어요. 내신 이 점 이.
저는 정, 저희 학번은 정시밖에 없어가지고 국어, 영어 들어갔는데 <laughs> 국어는 조금 낮은데 영어는 이였고 국어는 한 사, 오?
실기가 그 십자 달리기라고 콘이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세워져가지고.
그리고 이제 배근력이라고 이렇게 당기는 힘 측정하는 것도 있고 서가지고 서전트.
어, 서전트.
서전트가 이제 제자리에서 높이 뛰는 거. 그러고 나서 이제 유연성 서가지고 앞으로 얼마나 숙여지는지.
유연성. 저는 재수여서 수시로 들어왔으니까 정시 공부를 막 엄청 많이 하진 않았는데 평범하게 했던 것 같아요. 다들 똑같이 하는 만큼.
저는 정시였는데 삼 학년 때 갑자기 준비를 해가지고 일반과 준비하다가 이제 입시 시작하고 나서 그냥 진짜 고삼 약간 학교에서 그냥 애들 똑같이 학교에서 다섯 시간 공부하고 조금 놀기도 하고 <laughs> 그러고 독서실 가서 공부하고 운동, 운동 가는 날만 이제 운동하고. 일단 잘해야 돼요.
네, 운동 잘해야 돼요. <laughs> 잘해야 되고 좋아하면 안 되고 잘해야 돼요.
입시가 생각보다 많이 힘들어가지고 하다가 중간에 나가는 친구들도 많고, 저 같은 경우는 정시니까 십일월에 딱 수능 보고 일월 돼도 일월 일일 돼서 친구들 다 모여서 술 마셔도 술도 못 먹고 이제 계속 한 달 동안 더 입시 실기를 해야 되는데, 진짜 아침부터 밤까지 맨날 운동하고 하니까 일단 운동 좋아하기도 해야 되고, 그리고 확실히 잘해야지 이게.
저희 학과는 전공이 없다 보니까 선수로 가는 경우는 없고, 근데 진로가 되게 다양해요.
약간 그러니까 체육교육과 나온 사람은 웬만하면 거의 임용을 많이 보는데 이제 저희 과는 체육학과다 보니까 만약에 임용을 보고 싶은 사람은 대학원 진학해서 체육교육학도 전공을 하고 나서 체육 선생님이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체육 스포츠 관련 뭐 매니지먼트나 아니면 마케팅 아니면은 이제 재활 같은 거 준비하는 사람도 많고, 그리고 이제 선수 트레이닝이나 아니면 이제 뭐 피티 뭐 이런 거 강사 같은 것도 하는 사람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꼭 체육 쪽으로 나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저희 둘이 제일 커요.
머리도 제일 커요, 제가.
근데 이게 선배긴 한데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하는 거 보면은.
그냥 친해지면 그냥 야 하고.
아,
<laughs> 근데 이제 또 이제 잘 모르는 선배한테는 깍듯하게 하고.
약간 이런 그런 뭐지?
근데 어, 막 집합 막 이런 거?
아, 맞아요.
네, 그런 거는 그래도 그냥 다른 과보다는 그래도 선배들 보면 좀 그나마 깍듯하게 인사하는 정도?
확실하게 없어요.
그거는 이제 운동하는 사람들.
극히 일부.
아,
일 학년 때까지는 웬만하면 다 좋은데.
그치?
음,
입시 막 하고 왔으니까 운동 맨날 하다 왔으니까 처음에는 조금 좋긴 한데 이제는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만 하는 거고 나머지는 솔직히 일반과랑 다를 게 없어요.
예.
근데 약간 아니 어?
많다고요?
네.
예?
<laughs> 그냥 비율적으로 일반 과보다는 많아야겠죠. 운동을 하는 사람이니까 어쨌든. 근데 막 그렇게 많진 않아요, 생각보다.
제가 아는 학생들은 웬만하면 다 활발한 것 같아요.
일단 되게 활발하니까 너가.
활발해요.
조용한 사람은 있는데 음, 거의 다 모여있으면 이제 시끌시끌하고 조용한 친구들도 이게 약간 낯을 가려서 그런 거지 막상 친해지면 다 활발하고 하더라고.
거의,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운동하면 막 비명 지르고 소리 지르고.
개인적으로 저랑 여기 선배는 둘은 되게 <laughs> 운동복 많이 입는 편이고, 근데 이제 다른 친구들은 보면은 밖에서 돌아다닐 때 체육과 가려고 모를 만큼 그냥 사복 잘 입고 다니고 예쁘게 잘 꾸미고 다니고 되게 사람들 다 그렇게 다니고 이제 실기할 때는 당연히 운동복 입고. 제가 그랬으면 살이 안 쪘겠죠? 그런 거는 그거 딱 아까 말했던 그 극히 일부 극히 일부 그 헬스
이게 또 다 관리하는 사람들만. 음.
어,
열심히 하고 막 대회 준비하고 이런 사람들만 그런 거고, 남자들이랑 막 밥 먹으러 가면 막 다섯 공기씩 먹고.
진짜 많이 먹어.
제 동기도 피겨하다가 온 친구 있고, 그리고 축구 선수 출신은 되게 한, 한 학번에 솔직히 한 적어도 두세 명 이상?
음, 대중적이니까.
어. 그리고 이게 선수를 하다가 부상 입어가지고 이제 아예 선수를 못하게 되면은 체대 입시를 해서 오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요, 생각보다.
<laughs> 아,
태권도 했었잖아. 무슨 띠야?
밤 뛰어.
아, 그러니까 진짜 다 어렸을 때 뭐 태권도, 검도, 유도 이런 거 한 번씩 해본 친구들은 많으니까 그런 거 많아요. 다른 친구들이 야, 너 체육과 가잖아 이러면서 운동 좀 가르쳐줘, 프로그램 같은 거 짜달라고, 뭐 다이어트 식단 짜달라고 이러면서 맨날 친구들 오면은 야, 살 어떻게 빼?
살 어떻게 빼냐고.
나 운동 어떻게 해? 운동 프로그램 짜줘 막 이런 거 많고. 정시 친구들아, <laughs> 일월 달에 술 먹지 말고 좀만 한 달만 참고 이월부터 열심히 즐깁시다.
수시 친구들, 우린 수시 빨리 붙고 정시 친구들 운동할 때 재미나게 놉시다.
네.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수고하셨습니다.